땡기라 했잖아. 준비 시작. 더 빨리. 준비 시작. 늦어. 아직도 늦어. 똑바로 앉아.
아빠 계속 하세요.
밑으로 내려가 앉아. 아빠 뭐래서 시작하면 바로 자기 쪽 확, 이 어깨를 이용해서 확 당기라 했지.
아빠,
준비 시작. 준비 시작.
아빠 먼저 힘 주세요.
준비 시작.
아빠 해요, 힘.
아빠 가르쳐 주는 거야. 하라고. 아직 늦었어. 다시 준비 시작. 늦었어. 아빠 봐봐. 이 어깨를 이용해서 확 자기 쪽으로 당기란 말이야. 준비 시작. 자기 쪽으로 당기라고 빨리.
예, 내가 이겼다.
빨리 준비 시작. 그렇지. 잘했어. 다시 준비 시작. 준비 시작. 더 세게. 너 늦었어, 늦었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준비 시작. 그렇지. 좀 더 이렇게 당겨야지. 확 당겨서 줘. 자, 다시 준비 시작.
싸다고, 야, 싸다고.
준비 정신 차리고 준비 시작. 꽉 잡고, 꽉 잡고, 꽉 잡고. 여기서부터 당겨서 이겨야 돼. 이거 주먹에서 시작.
야, 싸다고,
꽉 잡으라고, 꽉 잡으라고. 준비 시작. 준비 시작. 빨리 정신 차리고.
아, 왜 때려요?
이게 글로 갔잖아. 네가 힘주니까. 준비 시작. 그렇지. 준비 시작. 준비 시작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야.
준비 시작. 힘 줘. 준비 시작. 그렇지. 이럴 때 어떻게 했어? 아빠 일어나서 하랬지. 일어나서. 일어나서 눌러버리라고. 일어나서. 일어나서 눌러버려. 그렇지. 오, 대단한데. 눌러버려, 빨리. 눌러버려.
야, 눌러.
이거 맞으니까 누르라고, 빨리. 준비 시작. 누르기. 힘을 안 주면 맞는 거야. 준비 시작. 그렇지. 더 세게.